지목해 주세요.
채태인 나와.
야, 윤석민 나와. 예? 아니, 말고 저 윤석민 나와. 매주 나와, 매주, 매주.
어우, 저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에요, 저를?
어, 나름 둘이 해, 해협하네.
공개해 주세요. 하나, 둘, 셋.
아우, 손바닥 밀치기.
아, 그렇지.
아, 쉽다, 쉽다.
아, 사랑해.
누가 이길 것 같아?
윤석민.
나도 성민이가 이길 것 같아. 바란스가.
성민이요.
윤석민.
네.
난 태인이요.
나 태인이 이길 것 같아.
고마워, 고마워.
시작.
어, 잠깐만.
오.
오,
오. 해결하잖아.
부담되겠다. 재밌어야 되니까.
그러니까 이게 더 부담이네.
진짜 아무것도 아니라.
그렇지. 뽀뽀 한 번 해. 뽀뽀 한 번 해.
어, 더, 아, 그건 더러운 거고요.
잠깐만, 잠깐만.
매트리스. 어. 좋아.
어, 표정 봐, 표정 봐.
어, 좀 진지해. 어, 야, 네 설거지 걸려 있어 지금.
아니, 힘 차이가 너무 많이 나.
오, 태인이 형.
야, 채태인.
와.
채태인 승.
감사합니다.
어.
자, 감사합니다.
형, 나랑 그 손바닥치기 이런 거 하면 안 된다.
아, 여기서 손뼉치기 나왔어야 되는데. 아.
왜요? 아, 저런 거는 나랑 준석이 형 붙었어야 하는데.
아니, 이거 몸무게 많이 나간 사람이 해야 되는데.
이런 거?
그래, 빨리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오. 야, 오. 야, 손바닥 밀치기. 와, 재밌다.
대형이 형 날아갈 것 같은데, 이거?
밖으로 날려보내지 마. 알겠지? 선수 보호 차원에서 날려보내지 마.
이대형 선수가 지금 몸무게 몇 킬로 정확하게?
칠십육 킬로그램요.
아, 그러면 두 배네, 진짜.
백오십 킬로그램.
이건 몸무게 싸움이 아니야. 내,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, 이렇게 할 수 있잖아.
아, 무서우니까.
이대형 선수가 지금 몸무게 몇 킬로 정확하게?
칠십육 킬로그램요.
아, 그러면 두 배네, 진짜.
백오십 킬로그램.
이건 몸무게 싸움이 아니야. 내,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, 이렇게 할 수 있잖아.
아, 무서우니까.
자, 힘, 힘껏 쳐. 자, 쳐.
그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제대로 해요.
힘껏 쳐. 치라고. 치라고. 치라고.
한번, 한번 받아줘. 한번 받아줘.
푹 작아 안 돼. 푹 가와.
야, 안 되는 거야, 안 되는 거야.
대형이 일로 오세요.
야. 야, 너무 무거워, 근데.